뇌 최적화 단계 이론에서 오목이론이라. 오목이론. 음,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은 오목은 수만 잘 두면은 끊임없이 공격할 수 있다. 수만 잘 두면은 어, 적절한 음, 다른 돌과 연계되면은 어, 공격 루트가 많이 생기고 그런 사이에 상대는 방어만 하다가 게임에 패배할 때가 많다. 만약에 우리 인생도 오목처럼 플레이한다면 어떻게 될까? 당신이 무한하게 승리하는 수만을 둔다면 인생으로부터 자유는 저절로 얻게 된다. 음. 계속 가난하다가 한 번 부자의 길을 올라탄 사람이 기하급수적으로 돈을 축적하는 것과 같은 똑같은 이치다. 오목은 돌을 두는 게임이다. <clears throat> 인생도 이와 비슷하게 의사결정이라는 돌을 두는 게 게임이다. 같다. 게임과 같다. 너무 추상적인 말일 수 있으니 예를 들어 보겠다. 음, 내 인생에서 이십이 전략은 가장 좋은 첫 수였다. 이십이 전략은 지능을 높여주는 좋은 방법이었으며 이후에 그 어떤 지식도 쉽게 흡수할 수 있게 되었다. 두 번째 두었던 수는 상담이었다. 팔 년 넘게 상담을 하면서 나는 인간의 감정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타인의 마음을 움직이는 마케팅도 잘할 수 있었다. 세 번째 수는 마케팅이었다. 나는 마케팅을 이해함으로써 어떤 사업도 실패할 수 없는 비즈니스 실력을 갖게 되었다. 나아가서 이천십구 년부터 유튜브가 대세로 떠오를 것이라는 것을 미리 감지할 수가 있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덕분에 <clears throat> 우리 회사 규모 정도로는 절대 뽑을 수 없는 인재들을 모을 수 있었고 덕분에 다음 수로 여러 회사를 늘려갈 수 있었다. 더욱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은 책을 쓰고 있다. 책이 잘 된다면 내가 들 수 있는 수는 거의 무한대에 가까워진다. 수를 둘 때마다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다. 부자들의 <clears throat> 인터뷰를 보면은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다. 돈은 처음에는 거의 모이지 않지만은 한번 벌기 시작하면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돈의 속성을 쓴 김승호 회장도 이렇게 말했다. 제가 매장 백 개를 오픈한 데까지는 삼 년을 했습니다. 그러면 천 개의 매장을 오픈한 데는 상식적으로 백 년이 걸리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그걸 모두 이룬 데는 채 몇 개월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당장 돈이 되지 않더라도 장기적인 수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은 거의 백 년에 걸친 긴 게임이다. 이십에서 육십 세까지 사십 년에 걸친 전성기를 갖고 있다. 사업이든 투자이든 실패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당장 내일 인생이 끝날 것처럼 너무 조급해한다.
이처럼 눈앞의 이득과 소득에 집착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두는 수를 오목이론이라고 부르려 한다. 나는 이천십구 년에 사월 말에 유튜브를 시작했다. 이때 유튜브를 시작하는 게 단기적으로 좋은 수는 아니었다. 성공할지 망할지도 모르고 잘 된다고 해도 기회비용을 계산하면 남는 장사는 아니었다. 이걸 하느니 시간당에 구십만 원짜리 재해 상담을 오 건씩 하는 것이 금전적으로 더 이득이 컸다. 하루에 사백오십만 원 벌 수 있다. 혹은 이상한 마케팅의 실물을 띄워서 매달 이천만 원의 순수익을 내는 게 나았을 수도 있다. 유튜브를 하면 매일 사백오십만 원씩 손해를 보는 셈이었다. 하지만은 결과적으로 당시 미친듯이 일을 하는 것보다 유튜브가 훨씬 큰 이득을 가져다 주었다. 유튜브 방송에 성공한 후에 상장기업 대표들도 만나고 자수성가한 몇백억 대재산가들도 수없이 만날 수 있었다. 덩달아 사업 기회도 늘어났으며 그동안 모르던 투자의 세계도 많이 알게 되었다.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고 오기 때문에 소개를 길게 할 필요도 없었다. 어떤 사업을 하든지 유튜브에서 언급하면 큰 성과를 올리게 되었다. 가장 중요하기는 전국에서 수많은 인재가 몰려왔다는 것이다. 최고 수준의 인재들을 채용할 수 있었고 덕분에 회사가 커졌다. 결과적으로 <clears throat> 삼 년 전에 비해서 일은 덜하면서도 삼 배 이상의 자동소득이 생기게 되었다. 만약에 그때 당장의 수익에만 급급해 돈 버는 일만 했다면 소득이 줄지 않았겠지만 여전히 바쁘게만 살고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다른 사업을 구상하거나 생각할 여유는 더 없었을 것이다. 이제 나는 시간도 많아지고 소득은 훨씬 더 커진 상태가 되었다. 오목 이론에 따라서 장기적인 수를 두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나는 오목이라는 걸 생각해낸 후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여러 돌을 두었다. 음. 유튜브를 시작했다. 이십구만 원짜리 피디에프 책을 판매하기 위해서 원고를 두 권이나 썼다. 유튜브 컨설팅 회사를 만들어서 직접 발로 뛰었다. 컨설팅 가격은 삼십구만 원이었다. 직접 재해 상담을 하면 구십만 원을 벌었겠지만 삼십구만 원짜리 컨설팅을 직접 하면서 유튜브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다. 이 덕분에 유튜브 알고리즘 탭댄스, 탭댄스라는 피디에프 책을 쓸 수 있었다. 이 피디에프 책은 다시 월 천오백만 원짜리 자동 수익을 가져다 주었다. 또한 구독자 십만 이상 유튜버를 이십여 명 배출하며 유튜브의 성공 공식을 알아냈다. 이 경험들을 토대로 삼 년간 구독자 구천 명 수준으로 정체되었던 유튜브를 이 개월 만에 구독자 오십만 명으로 만드는 경험도 할 수 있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나는 책을 쓸 계획을 갖고 열 곳 가까운 출판사에 초고를 써서 보냈다. 하지만 대부분 답이 없었고 그나마 한 곳에서 온 회신은 거절 메일이었다. 나는 생각을 전환했다. 내가 제안할 게 아니라 출판사에서 매달리는 상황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정말 유튜브라는 수를 떠서 성공을 거두자는 상황이 역전이 됐다. 유튜브에서 언급한 다섯 권의 책은 그전에 절판되거나 하루에 한두 권 팔리는 수준이었지만 이후에 전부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종종 출판사 관계자들은 출판계에서는 전례 없는 일이다라고 이야기했다. 그러니 어떻게 됐겠는가? 유튜브가 터지자마자 백여 곳의 출판사로부터 책을 씁시다. 책 광고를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하는 연락을 받았다. 사실상 자기 개발서를 내는 회사에서는 거의 다 연락이 왔다고 볼 수 있다. 예전에 내 메일에 거절했던 출판사들에도 출판 제의가 온 건 물론이다. 결과적으로 나는 자기 개발서 매출 일 위인 출판사와 책 출간 계약을 했다. 이 회사는 당시에는 너무 압도적인 스케일이라 느껴져서 초고조차 보내지 못했던 것이었다. 지금 이 책을 쓰는 행위도 사실 돈으로 따진다면 시간 낭비일 수 있다. 이 시간에 사업에 더 신경이 쓰인다면 인세 수익의 수십 배가 넘는 단기 이익이 돌아올 것이다. 하지만 책을 출판함으로써 내 브랜드 가치는 더 높아질 것이다. 이 경험을 통해서 출판 사업을 해볼 수도 있고 마케팅에 활용할 수도 있고 장기적으로는 우리 회사들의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도 있다. 나보다 레벨이 높은 사람들을 만나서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생긴다. 단기적으로는 손해이지만 결코 손해가 아니다. 그러니까 당신도 자신의 수를 놓아라. 정말 가진 게 없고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가? 카카오 대리운전을 해라. 쿠팡 물류 알바를 해라. 카파 알바든 뭐든 해라. 그러면서 그곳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공부하고 책을 읽어라. 대리운전할 때는 내 인생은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된다. 화술책을 독한 후에 운전을 해라. 손님이 말을 걸어오면 배운 걸 써먹어라. 카페 알바를 한다면 카페 창업과 관련된 책을 이십 권쯤 읽어라. 쓸모없는 일하는 시간은 없다. 현실이 <clears throat> 쉽다는 게 아니다. 안 좋은 환경에 있으면 세상이 온통 부정적으로 보이고 무엇도 하기 싫어진다. 당연하다. 본능이 그렇게 시키기 때문이다. 하지만 시키는 대로 살면 계속 반응만 하며 살게 된다. 유전자가 본능이 세상이 만들어 놓은 궤도 위를 불만 가득 품고 걷다가 죽을 것인가. 본능을 거슬려야 한다. 계속 미래를 그리면서 환경을 설계해 나가야 한다.
미래를 그리며 본능을 억누르는 사람만이 운명을 거스를 수 있다. 당신은 지금 눈앞의 과제를 해결하는 데 급급하며 살고 있지 않은가? 장기적인 수를 두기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은지 생각해보고 한번 작성해보자. 정 생각나는 게 없다면 내가 두었던 수를 고려해보길 바란다. 야근이 있는 회사보다 백만 원 덜 벌더라도 쉬운 직장으로 이직하라. 남은 시간에 운동을 하여서 뇌를 최적화하고 하루 한 시간 책을 읽어라. 알바를 두 탕 뛰고 있다면 반드시 하나를 그만두고 그 시간에 창의적인 공동체에 나가거나 자기 개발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간, 책을 읽거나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만나라. 당장의 성취에 급급하여 인생을 갉아먹는 것은 순리자의 전형적인 행동임을 기억해야 한다. 뇌 최적화 삼 단계, 뇌를 증폭시키는 세 가지 방법. <clears throat> 게임에는 백이십 퍼센트 능력치 상승 같은 마법이 등장한다. 그렇게 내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나는 뇌와 인간의 인지 메커니즘에 대한 책을 많이 읽으면서 이를 그걸 효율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왔다. 이제까지 말한 복리뇌 만들기, 이십이 전략, 오목 이론 같은 것들이 모두 여기서 나온 것이다. 뇌는 그저 생존만을 위해서 에너지를 적게 쓰고 효율적으로 작동하려 하지만은 이런 방식은 원시시대에는 효과적이었을지 몰라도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는 불리할 때가 많다. 그래서 이 게으른 뇌를 어떻게든 깨우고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여서 새로운 것을 만들게 하고 그 생각들이 외부 현실에서 구현되도록 만들고 거기에서 다시 새로운 정보가 만들어져 뇌를 자극하는 일련의 선순환 루프를 만들기 위한 것이 앞의 방법들이다. 그러니까 이제까지 얘기한 것들은 뇌 속에 <clears throat> 새로운 배선을 까는 것, 일종의 새로운 프로그래밍에 관한 것이었다. 그런데 이 프로그래밍과 별도로 거기에 강력한 전류가 흐르게 하는 것, 즉 활성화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다. 이제 이 뇌 자극에 대한 현실적인 팁들을 이야기해 보겠다. 앞에서 나는 근육을 키우는 것과 독서 뇌를 만드는 게 비슷하다고 했다. 운동을 열심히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몸도 처음에는 새로운 운동에 저항을 한다. 근육통이 오고 열량을 소모한 만큼 지방을 축적을 한다. 하지만 이를 이기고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운동이 한결 수월해진다. 거꾸로 말하면 삼 세트만 해도 커지던 근육이 오 세트를 해도 별로 자극받지 않는다. 몸이 적응했기 때문이다. 뇌도 마찬가지다. 앞서 말한 복리뇌 만들기, 이십이 전략, 오목 이론 열심히 하면은 처음에는 놀라울 정도로 성장하지만은 이 약에 빠진 뇌라는 녀석은 다시 거기에 적응하기 시작한다. 똑같은 정도로 노력하는데도 별로 실력이 늘지 않는 시점이 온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뇌 자극이다. 다시 게을러진 뇌를 증폭하는 뇌 자극 역시 운동 프로그램과 어, 리셋과 비슷한 원리를 따른다. 새로운 배선을 깔고 이 배선이 자리 잡을 만큼 충분한 휴식을 주는 것이다. 아래에서는 내가 실제로 활용하는 뇌 자극 방법들을 소개한다.
음, 안 쓰던 뇌를 자극하기. 과학 분야의 노벨상을 탄 사람들은 어떤 지능을 가지고 있을까? 과학 분야의 노벨상에도 수많은 분야의 주제가 있기 때문이다. 노벨상. 창의성이나 지혜는 통합적인 사고에서 나온다. 통찰력이라고 불리는 통합적인 사고는 뇌 전체를 음, 통합적으로 사용할 때 발휘되는 사고력이다. 멋진 아이디어를 내거나 기상천외한 해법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뇌의 여러 영역을 자극할 필요가 있다는 말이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나 곤란한 문제에 부딪히면 여러 가지 뇌 기능을 자극하려고 애쓴다. 예를 들어서 신체 운동 지능을 자극하기 위해서 새로운 운동하고, 논리, 수리 지능을 건드리기 위해서 과학 유튜브를 보며, 음악 지능을 일깨우기 위해서 리듬이 강한 음악을 듣기도 한다. 뭔가 이름을 짓거나 좋은 표현을 찾아야 하면 평소에 잘 읽지 않은 시집이나 소설책을 집어든다. 이렇듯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영역을 마사지해주면 뇌가 증폭되고 확장되는 느낌이 든다. 실제로 답을 찾는 경험도 여러 번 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경험이다. 사업을 하다 보면 위기가 찾아온다. 이때 상식적으로는 경영학책을 읽는 것이 타당해 보인다. 하지만 나는 삼국지 같은 역사물을 보거나 <clears throat> 과학 관련 다큐 또는 유튜브를 보곤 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해결책이 떠올라 기적처럼 문제가 해결되기도 한다. 해당 분야의 책을 읽을 때는 뭔가 더 진전이 안 되는 느낌이다가 전혀 다른 분야의 콘텐츠를 볼 때 갑자기 더 높은 레벨에서 뭔가 파파박 떠오를 때가 많다. 나뿐만 아니라 아인슈타인이나 파인만 같은 천재 물리학자들도 종종 그랬다니까. 이는 인간 뇌의 공통된 현상인 것 같다. 음. 그래서 나는 일이 안 풀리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싶을 때 전혀 다른 분야를 공부한다. 그동안 내가 읽은 책들은 대부분 심리학이나 철학 등에 치우쳐 있었는데 이때는 완전히 반대로 수학이나 과학 분야를 보고 듣는다. 그렇다고 해서 수학이나 과학, 역사 분야의 어려운 책을 깊이 공부하는 의미는 아니다. 여러 번 말했듯이 나는 그렇게 똑똑하거나 의지가 강한 인간이 못된다. 그래서 타협점으로 찾은 것이 유튜브 시청이다. 학습의 깊이와 장기적인 효과라는 측면에서 따져보면 유튜브 시청이 아주 좋은 방법은 아니다. 하지만 아예 보지 않는 것보다는 분명히 나을 때가 있다. 아주 골치 아픈 문제가 있을 때 평정심을 가지고 책장을 넘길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고 피씨 게임을 켜는 것보다도 과학 유튜브를 틀어놓고 가볍게 집중하는 것이 낫다. 유명한 과학 채널 유튜버들은 중학생도 이해하기 수준으로 매우 쉽게 설명하며 무엇보다도 상당히 재미있다. 개인적으로 과학드림, 에스오디, 일분과학, 신박과학, 안될과학을 추천한다. 또 안 가본 길을 걷기. 나는 운동을 하지 않은 사람을 볼 때마다 솔직히 안타까움을 느낀다. 운동은 행복감을 증진시킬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우울증을 치료해준다. 뿐만 아니라 뇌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 종종 머리가 좋은데 운동을 하지 않는 친구를 보면 운동만 했더라면 너는 훨씬 더 빠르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었을 텐데 라는 탄식이 나온곤 한다. 나는 거의 모든 운동을 섭렵했는데 실제로 운동을 좋아하기도 하지만은 더 빠른 자유를 얻기 위해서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의 운동은 몸의 노화를 막고 행복도를 높이며 창의성과 의사결정 능 극도로 높인다. 난 솔직히 당신이 이 책에서 이십이 전략과 운동 딱 두 가지만 얻어가도 성공이라고 생각한다. 성장하느냐, 소멸하느냐, 활동을 하느냐 달렸다. 신체는 운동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신체는 운동을 하면 결과적으로 뇌도 운동을 하게 된다. 학습과 기억은 우리 선조들이 음식을 찾아다니는데 사용하던 운동 기능과 함께 진화해 왔으며, 따라서 뇌의 입장에서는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무언가를 배울 필요가 전혀 못 느낀다. 존 레이티. 운동화 신은 뇌. 운동화 신은 뇌. 녹색 지팡이. 이천구 년 저자들에 따르면 뇌의 좋은 운동은 격렬한 운동이 아니다. 피가 근육으로 더 빠져나가기 때문에 뇌의 인지기능이 오히려 떨어진다고 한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약간 복잡한 운동이 좋다고 하는데 나는 여기에 딱 맞는 운동으로 산책을 권한다. 다만 산책은 좀 특이한 산책이다. 즉 안 가본 길, 새로운 동네를 가보는 것이다. 모르는 것을 걷다 보면 뇌의 새로운 지도가 만들어진다. 새로운 공간을 탐색하면서 뇌는 공간지능 및 신체 운동지능 등을 총동원하게 된다. 작가 마이클 본드는 책 길 잃은 사피엔스를 위한 내각에서 길찾기 능력이야말로 인류의 성공 비밀이라고까지 말했다. 공간 지각은 물론이고 추상능력, 상상력, 기억력, 언어 능력까지 작용한다는 것이다. 그러니 가보지 않은 거리 곳곳을 걸어다니자. 빠른 걸음으로 이십 분 정도 걸으면 뇌 혈류량이 증가해서 뇌 자극이 더욱 강해지고 <clears throat> 운동 효과까지 덤으로 얻을 수 있다. 내가 이 얘기를 하자 한 친구는 제가 했던 것 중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라며 다른 재미있는 방법을 알려주었다. 드라이브라는 책이 나오는 방법이라는데 가령 출근하는 방법을 바꿔봄으로써 뇌를 자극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그동안 버스를 타고 출퇴근했다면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자전거를 타고 또 반대 방향의 스쿠터를 잡고 거기서 출근하는 방법. 나는 보통 책을 잔뜩 읽고 머릿속이 아주 복잡할 때 이렇게 엉뚱한 일로 뇌를 자극한다. 운행 노선을 모르는 버스 타고 종점까지 가기, 새로운 차 운전해 보기, 새로운 음식에 도전해 보기, 새로운 길 산책하기, 완전히 새로운 장르의 음악 듣기. 세 번째는 충분한 수면. 수면. 절대 잠을 줄여서는 안 된다. 어떤 이는 아홉 시간을 자야 하는데 누군가는 세 시간만 자도 멀쩡하다. 세 시간만 자도 되는 인간이 책을 써서 세 시간만 자도 충분하다라고 말하는 걸 절대 믿어서는 안 된다. 학자들은 최소한 여덟 시간 이상 수면을 권장하며 그래서 그때야 뇌의 최대치 성능을 낸다. 사람마다 필요한 수면 시간은 제각기 다르다. 본인이 최상의 컨디션을 내는 시간을 알아야 한다. 육에서 구 시간일 때 확률이 높다. 낮잠은 삼십 분 이내면 자면 좋다. 수면에는 렘 수면과 논 렘 수면이 있는데 깊은 잠에 빠지기 전에 깨는 것이 좋다. 인간이 잠을 자는 이유는 다양하지만은 내 기준에서 잠을 많이 자야 하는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다. 바로 장기 <clears throat> 기억화다. 인간은 잠을 잘 때 그날 일어날 난 일들을 정리해서 장기 기억으로 전환한다. 잠은 뇌 최적화에 꼭 필요한 행위다. 잠을 줄여서라도 책을 많이 읽는다. 말짱 헛짓이다. 잠에서 막 깨어났을 때 꿈에서 문제의 해답을 발견하기도 한다. 인간의 뇌는 정말 신비로워서 잠을 자는 동안에 문제 해결을 계속한다. 그래서 잠에서 깨었을 때 아! 하면서 정답을 떠올리거나 멍 때리며 아침밥을 먹거나 샤워를 하다가 기막힌 아이디어를 내는 경우가 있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잠을 잔다고 해서 시간을 낭비하는 거 아니란 말이다. 잠을 선천적으로 덜 자도 되는 사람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 그런 논리라면 세 시간씩 자는 사람은 모두 엄청난 부자가 됐어야 한다. 혹은 마흔다섯 살까지 산 사람은 무조건 서른다섯 살보다 돈이 많거나 똑똑해야만 한다. 그러나 어디 그렇던가? 나는 여덟 시간은 무조건 잔다. 매일 늦잠을 잔다. 잠이 창의성을 증진시키고 당일 경험했던 것을 장기 기억함으로써 지혜를 축적한다고 생각한다. 결과 나는 늦은 나이에 인생을 시작했지만 동년배 누구보다도 앞서가고 있다. 음, 좋은 이야기. 그렇군요. 앞에서 근육운동과 뇌 자극이 비슷하다고 했다. 근육운동과 충분한 잠과 함께 추천하고 싶은 것은 멍 때리기다. 여행 가서 아무 생각 없이 먼 곳을 바라보는 것, 좋은 풍경을 바라보면서 가만히 있는 것, 담배 피우면서 딴 생각을 하는 것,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샤워하는 것, 몽상 모드로 간다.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이 몽상 모드를 발동시키는 시간을 아까워한다. 나는 반대다. 이 시간은 억지로라도 만들어 아주 귀중한 시간이다. 특히 여행은 뇌를 자극하고 기존에 쌓아두었던 지식들을 통합하거나 정리해준다. 나도 종종 일, 이 주간 해외에 나가곤 한다. 대표가 자꾸 사라지니 처음에는 회사 간부들이 좋아하지 않았다. 하지만 여행에서 돌아올 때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내왔고 결과적으로 큰 결과물을 만들어냈다. 열심히 하는 듯한 느낌에 사로잡히지 말자. 자비에 불과하다. 미라클 모닝도 좋고 가끔 밤을 새워야 할 때도 있겠지만 그게 정말 너한테 맞는 거지.
판단해야 한다. 사람의 뇌와 몸은 수백만 년의 진화를 거친 산물이고 거기에 맞춘 사용법이 따로 있다. 공략법을 모르고 레벨업이 있을 수 없듯이 근거 없는 자기 신념만 따르면 영영 순리자로 살게 된다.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인간이었다. 하지만 책을 만남으로써 뇌 최적화를 어렴풋이 이해했다. 그리고 뇌 최적화를 믿고 단기 이득보다는 장기 이득에 초점을 맞춰서 반복적으로 오목을 두었다. 결국 나는 손쉽게 경제적인 자유를 얻어낼 수 있었다. 물론 어린 시절부터 사기급 유전자를 타고났고 집안 교육도 완벽했으며 환경도 좋았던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고 싶지는 않다. 그들은 나보다 훨씬 더 큰 성취를 낸다. 그렇다고 하여 뇌 최적화의 개념이 무의미해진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당신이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은 백 명 중에서 구십사 등에서 이 등으로 올라가는 방법론은 분명히 있다는 점이다.